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여든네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로 삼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귀신의 존재와 활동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신약 성경에는 귀신, 악령, 사탄 이런 말이 많이 나와요. 이들은 모두가 사람을 미혹하고 질병으로 고통을 주고 또 사람으로 미치게도 하고 사람의 일을 대적하는 영적 존재로 등장하고 있어요.
아멘. 음.
주님이 오늘 가다라 지방에 가셨을 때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에서 나와요. 그리고 우리 주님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자가 주님을 향해서 외치기를 하나님의 아들이여 이렇게 시작을 해요.
아멘. 음.
귀신이 우리 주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 아들. 아멘.
영적인 것들은 영의 것을 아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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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혀 하려고 여기 오셨습니까? 그 때가 언제예요?
음. 재림.
마지막 때. 그들이 다 무저갱에, 무저갱으로 완전히 지옥으로 불못으로 들어갈 때, 그때가 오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왔습니까?
음. 음. 아멘. 음. 네. 음.
만일 우리를 쫓아낼 것 같으면은 여기서 그렇게 하지 말고 저 돼지떼 들어가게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멘. 아멘. 음.
물론 이 귀신 들린 이들의 입에서 나온 이 같은 간구는 사람의 입을 빌려서 외친 귀신의 소리예요. 사람의 그 귀신 들린 자들을 들의 그 입을 통해서 외친 소리예요.
음. 아멘.
주변의 사람들이 이것을 들어요, 못 들어요?
음.
들어요.
음.
우리는 귀신의 존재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귀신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아멘.
귀신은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인격적 존재입니다. 귀신은요, 영적 존재로 실제 있는 거예요. 귀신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괴롭히고 대적하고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일 등을 하는 인격적 존재라는 거예요.
귀신은요, 자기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라는 것을 시인하고 있잖아요.
아멘.
오늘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멘.
귀신들이 예수님을 볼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면서 두려워했어요.
아멘. 아멘.
귀신들도요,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떤다고 지금 말하고 있단 말이죠.
아멘. 아멘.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 하였도다.
주여 아버지.
귀신들도 믿고 떠나니라. 지금 말씀해주고 있어요. 귀신들은요, 자기들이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있어요. 오늘 보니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습니까?
음, 때가.
그때가 이르기, 그때가 그때예요.
아멘. 아멘.
이해가 되죠?
아멘.
이 여기서 때는, 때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귀신이 심판받을 최후의 시기, 그때를 지금 가리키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들은 이 같은 때가 이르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활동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귀신이 누구예요? 귀신을, 사람들은 귀신을 죽은 자들의 영혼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죽은 자의 영혼이다. 그 근거로 그들이 귀먹은 귀신이나 소경된 귀신이나 벙어리 귀신 등의 이름을 보면서 귀머거리로 죽은 사람의 영혼이다, 소경으로 죽은 사람의 영혼이 귀신이 된 것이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귀신이 죽은 사람의 망령이라고 생각하는 것은요, 성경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어디서 나오냐? 헬라 철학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음.
이 헤시오, 헤시모드의 글에서 보면, 헤시모드의 글에서 이제 발견이 되었는데, 귀신을 황금 나이에 죽은 사람의 영혼 중 하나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헤시모드에. 그 우리가 유명한 그 피타고라스 학파에서는요, 이 정령술을 주장해요. 정령술, 정령. 그들은요, 이 공기에까지 영이 존재하고요, 그 영은 영웅들의 망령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이 주장하는 학파에 따라서 이제 약간씩의 차이는 있어요. 우리가 귀신에 대해서 사탄과 함께 타락한 하늘의 악한 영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성경에는요, 사람의 영이 죽은 후에, 잘 아셔야 돼요. 사람의 영이 죽은 후에 세상에 떠돌아다닌다고 나타나 있는 곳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그게 귀신이 돼가지고 떠돌아다닌다, 이렇게 기록한 곳은 한 군데도 없어요. 오히려 사람이 죽으면 그 영이 새로운 장소로 옮겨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성경에, 우리는 성경의 근거에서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을 보면요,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니, 우리는 뭘로 만들어진 존재예요?
흙으로.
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나중에 흙으로 돌아가거니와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냐?
음.
그렇게 말해요. 자, 인생의 혼이 위로 올라간다는 말은요, 하나님께로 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한 번 죽은 것은요, 사람에게 정한 것이 아니고 그 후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심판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사람이 죽은 것이 심판인 것이 아니라 그 후에 받을 영혼의 심판을 의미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가 마지막 때예요. 주님 앞에 서서 마지막 심판을 받아야 돼요. 계시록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귀신의 영에 대해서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왔다고 말해요. 귀신의 영은 그러니까 용, 짐승, 거짓 선지자, 그들의 입에서 나온 것이 귀신이다.
이런 말씀은요, 귀신이 죽은 사람의 영혼이 아니란 사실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단 말이죠. 우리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요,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였으니, 이렇게 말해요. 이 말씀에서 볼 때에 사람의 죽은 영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고 미혹할 만한 영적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없다. 우리가 이 헬라어로요, 귀신을 뭐라고 하냐면 다니모니온, 다이모니온, 다이모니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이모니온. 어, 그리고 마귀를요, 디아블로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귀신의 왕이라고 부를 때에는 마귀를 지칭할 때 뭐라고 하냐면 디아블로스, 디아블로스 이런 말을 사용해요. 다 그때마다 쓰는 용어가 다르죠, 헬라어로. 이것은요, 귀신은 곧 사탄의 사자이다. 그래서 죽은 사람의 이 사람이 죽은 그 영혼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령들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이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귀신들은 오늘 주님께 말합니다. 만일 우리를 쫓아내실 것 같으면 돼지떼에 들여보내달라고 말합니다. 저들의 이 간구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가라 그래요. 여기서 문제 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주님은 과연 귀신들의 간구를 들어서 응답해 주셨느냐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가라 그랬는데 그게 응답해 주신 거냐 이거죠. 이것을요, 우리는 응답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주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방법으로 여기셨기 때문에 가라고 하셨던 거지 응답해 준 건 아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음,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할 건데요. 세상 종말에는요, 귀신의 영의 역사가 강하게 나타날 겁니다.
아멘. 음,
이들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는 일과 미혹을 받는 일과 잘못된 가르침으로 유혹하는 일, 이런 모든 역사로 성도들을 미혹하게 될 거예요.
우리는 귀신의 존재를 가볍게 보거나 무시하거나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는 이들보다 훨씬 월등하고 우월한 주님의 능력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아멘.
이들 귀신을 잘못 진리로 대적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우리는 승리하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 믿으면서 그냥 귀신들의 농락에 놀아나고 말씀 가운데 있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러면요, 귀신들의 이 농, 농락에 놀아나요.
아버지. 아멘.
그리고 아이고, 목사님 와서 이거 갑자기 머리가 아파요. 갑자기 어지러워요. 가슴이 막 뛰어요. 실제 일어나고 있잖아요. 교회 안에 그게.
아멘. 아멘.
기도하지 않아요, 그들은. 겉모습만 예수 믿는 자야. 겉모습만.
주여.
말씀도 읽지도 않고요. 기도도 안 해요.
아버지.
오늘 하루도요, 우리가 온전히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